안녕하십니까, 강지형입니다. 고려가 대륙에 있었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음모론에 지나지 않다는 여섯 번째 이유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 계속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일곱 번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하거든요. 저번 시간에는 한반도에 관측되었던 통일신라의 일식기록을 보여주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설명을 해도 그 역사 채널을 추종하는 사이비 신도들은 인정을 하려고 하지 않더라고요. 자신들을 위해서 그렇게 정성껏 설명을 하고 있는데도 댓글창에 와가지고 조롱을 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들을 이제 배설을 한단 말이에요. 이것은 우리 현대사회의 심각한 정신질환의 일종이라는 부분을 여러분들도 인지를 하셔야 돼요. 사이비 교주들이나 사기꾼들은 자신이 필요한 만큼 딱 속일 수 있을 만큼만 자료를 수집을 해가지고 선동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보여줍니다.
자, 이 책은 우리 역사 기록 중에 단군세기, 그 다음에 삼국사기에 나와 있는 천문 기록들, 특히 일식 기록들에 대한 정확성을 입증해주는 책이라 가지고 나왔습니다.
초중기 신라는 중국 안후이성이라고 하죠. 안후이성. 그 다음에 후대의 신라는 한반도에서 나타납니다. 자, 그럼 이 과학적인 기록이 우선이 돼야 되는 게 맞겠죠.
서울대학교 천문학과 박창범 교수의 논문을 보면 800년대 이후에 한반도의 일식기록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륙에는 신라가 없는 거고요. 한반도에 통일신라가 존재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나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모두가 동의하실 거고 반박할 사람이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한반도에 있는 통일신라가 멸망을 하고 그 위에 고려가 다시 생겨난 건데 다시 이렇게 어마어마한 신라가 다시 부활을 했을 가능성이 있나요?
후대의 신라는 한반도에서 나타납니다. 자, 그럼 이 과학적인 기록이 우선이 돼야 되는 게 맞겠죠.
후삼국도 다 대륙이고 고려는 산동반도, 여기 난징, 여기 양자강 있는 쪽 고려시대. 한반도는 당연히 고려시대죠. 개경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이렇게 밀리잖아요. 책보고 채널의 영상들은 1차 사료들과 여러가지 수많은 지도들과 구글 지도와 유물 유적을 가지고 입체적으로.
천문학과를 나온 박창범 박사하고 라이델 박사님이 삼국사기에 있는 기록만 뽑아가지고 이 일식이 어디로 나올까를 가지고 어떻습니까? 찾아낸 겁니다. 한 개 모자라는 99개를 일식을 관측을 했는데 고려의 위치가 어디로 나온지 보시기 바랍니다. 박창범 박사가 1994년에 밝힌 고려의 영역의 위치, 인하대 고조선 연구소에서 압록강을 찾아가지고 밝힌 고려 국경, 여러분들 오른쪽 그림 보시면.
박창범 교수의 일식 기록에 대해서 고려에서 관측되었던 일측 기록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보여준 적이 있나요?
분명히 이 책에는 박창범 교수의 논문에는 고려에서 관측되었던 그 일식 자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고려가 어디에 있었는지 분명히 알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 내용은 아마 쏙 빠뜨렸을 겁니다. 답을 이미 정해놓고서 그 답에 대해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그 자료들은 쏙 빼버리고 사람들이 그 자신이 정해놓은 답을 그 답이라고 믿을 수 있는 그 자료들만 골라서 쓴다는 겁니다. 이게 학문입니까? 아니면 사기입니까? 제가 어떤 채널을 깐다라고 표현을 하는 분도 있던데요. 제가 하는 행위는 누군가를 까는 행위가 아니고 사회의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그런 공적인 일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역사 채널에서 하는 거는 뭐냐면 형법 347조가 뭐냐면 사기죄에 해당이 됩니다. 상대방을 기망을 해서 재산상의 이익을 가로채는 행위가 사기죄에 해당이 되거든요. 거짓된 자료들을 보여주고 대중들을 선동질해가지고 기부금을 받거나 그 재산상의 유튜브 채널에 그 이익을 창출하지 않습니까? 이런 행위는 사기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 사이비 교주를 추종하는 그 세력들이 댓글창에 하도 안 좋은 얘기들 달아놔가지고 제가 댓글창을 닫아놨는데요. 그 댓글들을 보니 역사를 논함에 있어가지고 사료만 가지고 얘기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신들이 얘기하는 그 지명들에 대해서도 한번 반박을 해보라는 겁니다. 수학을 논하는데 숫자를 얘기하지 말고 재판을 논하는데 증거 자료와 진술 자료들, 수사 자료들 이런 것들을 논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자신들이 써놓은 그런 그 탄원서들도 보고서 반박을 해보라는 얘기예요. 수학을 논하는데 숫자를 얘기하지 말라는 이런 사람들에게 소통할 이유가 있을까요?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에도 마찬가지로 많은 사람들이 지구가 평평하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몇 년째 지구는 평평하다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왜 이런 터무니없는 믿음 아래 사람들은 모여드는 걸까요? 마크 서전트, 그는 평평이들의 왕입니다. 그는 몇 년째 지구는 평평하다고 굳게 믿고 있고 이 유사과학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하고 있죠. 자신들이 보고 듣고 경험하는 것만이 진실이라고 주장합니다. 이론과 실험, 수학과 검증보다는 직감이 우선.
Whereas we go and say, hey, by the way, there's Seattle.
이걸 한번 보고 그냥 웃고 넘기는 사람들도 많지만 이걸 진지하게 믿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 평평이들의 왕이 양산해낸 평평이들이 또 한 번 평평이들을 배출한다는 것.
이번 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편안한 시간에 오시면 됩니다. 전국 회원 모임이 있습니다. 구리역.
이들의 활동은 과학을 퇴보시키고 사람들의 눈을 멀게 만드는 거죠.
But yet they find this audience that believes them, takes them as gospel. Like these are
보통의 사람들은 이들을 머저리 취급합니다.
하지만 이 머저리들의 열정은 생각보다 대단하죠.
바뀌어야 되는데 이거를 대륙사관이니까 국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들은 일뽕이나 중뽕에 빠져가지고 식민 반도사관으로 오염된 해석이나 하고 자빠졌고 대중들이 그렇게 지금 수준이 얼마나 높고 똑똑한데 아직까지 속이고 말이야, 멍청한 소리하고 자빠졌고 자료를 보내줘도 쳐보지도 않고 말이야, 이런 자들 여러분 똑바로 구분을 하셔가지고 이제 바뀌어야 될 때다. 대중이 똑똑해지고 대중이 현명해지면 그들은 바뀐다. 감사합니다. 고품격 방송 책보고였습니다.
And they believe everything anyone tells them. We test everything.
책보고 채널의 영상들은 1차 사료들과 여러가지 수많은 지도들과 구글 지도와 유물 유적을 가지고 입체적으로
We're all either super successful or doing our own thing.
There are millions of flat earthers.
평평이들의 진짜 목적은 무엇일까? 평평이들은 같은 평평이들을 상대로 장사질을 합니다. 돈이 목적인 걸까?
I mean, seriously, flat Earth can be put on anything. Flat Earth dating sites popping up.
지금 현재 한 2만 장이 넘게 지금 뿌려진 이 책보고 대형 지도에 보시면 그 저렴하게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처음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상품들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 모셨습니다. 여러분 좋아하시는 분들 모였고요. 이런 얘기들 들으실 수도 있고 대화 나누실 수도 있고 책에 사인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순서지가 있고요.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이론들이 뭐냐면 지구가 평평하다라는 그런 이론인데 이게 이론입니까? 아니면 음모론입니까? 거기에 빠진 사람들을 왜 사람들이 무시하고 조롱하며 비웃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과학을 무시하고 모든 우리 전문가들의 말들을 무시를 하고 자신들의 엉터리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무시하고 비웃는 거 아니겠습니까?
한 번 음모론에 빠진 사람들은 쉽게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그들의 뇌는 이미 평평하게 되어버렸죠.
You can start getting a conspiracy theory into someone's head. It's amazing how suddenly everything seems this way.
제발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들을 진지하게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고 그 사람들은 자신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들만 귀에 쏙쏙 박히는 말들만 해준단 말이에요. 식민사관을 팔아가면서 선동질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마치 그 음모론자들이 식민사관을 적폐하기 위해서 사회운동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진다는 거예요. 거기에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거기에 선동질 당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음모론으로 절대 식민사관을 적폐하거나 쳐부술 수가 없습니다. 음모론이잖아요. 이 영상을 보시고서 단 몇 명이라도 좋으니까 사이비 종교에서 빨리 나오셔가지고 사회로 복귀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진심으로 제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그리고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또 뵙도록 하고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